운동을 꾸준히 오래 해서 몸을 만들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몸을 변화시키는 거는 정말로 오래 걸리는 일이에요. 그런 거 보신 적 있죠? 삼 개월, 이 개월, 심하게는 한 달 만에 몸을 완전 다른 사람으로 바꾸는 before after 영상 같은 거 보신 적 있죠? 대부분 뭐 원래 운동을 했던 사람이 바짝 다이어트만 해서 비교를 하는 영상 올린 거거나 어, 저도 잘 모르겠는 어떤 수를 썼을 확률이 꽤 높아요. 절대 그런 거 보시면서 자책하지 마시고 자기 페이스대로 그냥 꾸준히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처음 운동할 때 한 이 년 정도 매일 빡세게 운동을 하면은 한 김종국 형님 정도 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절대 안 되더라고요. 생각해보면 엑스맨 시절에도 김종국 형님은 몸이 되게 좋았거든요. 그런 거 보면은 정말 오래 걸리는 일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그런 걸 보고 자극을 받을 수는 있지만 뭔가 자책하거나 시기 질투하거나 의욕이 떨어지거나 그런 비교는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 꾸준히 운동해서 꼭 좋은 결과 있도록 바랍니다.